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인생은요, 결국 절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부활의 믿음이라는 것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. 어떻게 그 눈이 띄어질 수 있을까요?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그 일이 우리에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. 근데 성령님이 어떻게 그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는가? 바로 말씀을 통해 만나게 하신다 이거예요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에요. 부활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여러분 절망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습니까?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앉아서도 여러분 우울을 생각하고 계세요? 두려움을 묵상하고 계세요? 오늘 성령님이 여러분 옆에 오셔서 말씀하고 계세요. 딸아, 아들아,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. 생명과 소망을 얘기해 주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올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